함께 어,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제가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서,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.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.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돌아오는지라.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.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? 이끌어내라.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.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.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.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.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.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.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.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 헤매었더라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, 성경, 성경을 펼쳐보다 보면 참으로 흥미로운 어, 두 종류의 문이 자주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멸망으로 가는 심판의 문이며 또 다른 하나는 생명과 구원으로 향하는 하나님의 문입니다.
오늘 본문의 중심이 배경이 되고 있는 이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이 도시는 사해의 남쪽과 또 동쪽 지역에 위치했던 고대의 도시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도시들은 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무역로로 기름진 요단 들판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번, 번성하고 풍요로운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. 화려한 건축물과 또 풍성한 먹거리, 사람들은 부족한 점 없, 부, 부족함이 없이 안락한 삶으로 누-, 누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에스겔 십육 장 사십구 절을 보면 이 소돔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간결하면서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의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곧 그와 그의 딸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돌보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소돔의 죄가 단순히 몇 사람의 도덕적인 타락 그리고 성적인, 성적인 몇 사람의 방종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. 그것은 훨씬 더 깊고 광범위한 영적, 사회적 타락이었습니다. 소돔 사람들은 끝없는 교만함으로 자신들을 쌓아 올린 이 물질적인 풍요를 과시했습니다. 음식물은 넘쳐났고 이 평화는 지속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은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이 생각을 망각했고 자신들만 잘, 살, 잘 살면 된다라고 하는 이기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. 특히 가난하고 궁핍한 이웃들에겐 아무런 관심을 베풀지 않았습니다. 소돔의 이 죄악은 하나님이 없는 번영, 책임이 없는 자유, 그리고 이웃이 없는 풍요, 그런 싹트는 그런 구조 안에서 악이 이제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창세기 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에게 이 도시는 심판을 임할 거라는, 어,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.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렸고 의인이 열 명만 있어도 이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얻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이 십구 장은 의인이 열 명이 최소한의 이 기준조차도 충족되지 못하는 이 도시의 처참함을, 그 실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도시를 통해서 이 번영의 이면에 감추어져, 감추어져 있는 인간의 죄악된 본, 본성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한 사람의 자리, 그리고 한 도시의 상태, 그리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방식을 차례로 살펴보고 싶습니다. 먼저 소돔 한복판에 앉아 있었던 이 롯의 모습부터 보겠습니다.
창세기 십구 장 일 절은 저녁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. 롯이 이 성문 앞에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문 앞에서 성으로, 성에 앉아 있다라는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지만, 고대 근동 가운데서 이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성, 단순한 우리의 문이 아니라 도시의 모든 그 중요한 행정 업무, 또 재판, 상거래, 회의가 이루어지는 공적인 장소였습니다. 이곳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는 사회에 어느 정도 그 지위가 있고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. 롯은 분명히 이 소돔 사회에 어떻게 보면 핵심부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자리, 단순한 이 지위가 아니라 그의 영적 상태를 또 대변하고 있습니다. 그는 의로운 아브라함의 이 동행자였었지만 점차 이 소돔의 문화와 또 죄악에 어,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모스, 롯은 무법한 자들의 음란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는 소돔의 이 죄악을 보면서도 차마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죄악된 문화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. 어쩌면 세상 가운데 이 풍요로움을 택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또 그 결과 그의 영혼이 또 소돔의 이 더러움에 깊이 병들어가고 있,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? 우리는 세상의 문턱에 어쩌면 발만 걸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은 이 세상의 성문 깊숙한 곳에 앉아 있지는 않으십니까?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가치관과 또 이 풍요로움에 안주하고 또 영적으로 고통받고 있지 않은지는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롯의 이야기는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는지를 끊임없이 성찰하게 합니다. 이 롯의 개인의 신앙적 갈등은 또 곧 그가 속한 도시의 소돔의 실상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됩니다. 성경은 롯이 왜 그렇게 연약할 수밖에 없는, 없었는지를 이 소돔 전체의 죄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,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을 때 그 도시의 이 죄악된 도, 모습들이 여실히 드러나게 됩니다. 소돔 사람들은 이 천사를 보고 롯의 집을 에워싸버렸습니다. 그리고 그 두 천사를 자신들의 성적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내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손님을 보호해야 할 기본적인 이 도리조차 무시한 채 자신들의 이 정욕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죠. 단순한 개인의 이 죄악을 넘어서 이 도시 전체가 어쩌면 이 죄악의 노예가 되어 있었음을 보여주는 극명한 증거였습니다.
낯선 사람을 어떻게 보면 어, 잘 환대하는 것, 또 나그네를 잘 환대하는 것이 어쩌면 기본적인 도리일지 모르겠는데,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자신들의 욕구가 지금 더 우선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마디로 하나님이 없는 이 번영, 결국 이 영적으로 어, 파괴되어지고 도덕적인 파괴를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. 죄가 더 이상 죄로 인식되어지지 않고 오히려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이 사회, 더 이상 스스로 지탱할 수 없는, 정화될 수 없는 그런 사회입니다. 이 죄악된 문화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분별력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립니다. 롯이 성문에게, 성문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돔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. 그것은 롯의 이 개인적인 영적인 어쩌면 그 영향력뿐만 아니라 이 소돔 전체에 뒤덮어버린 이 죄악의 구조가 너무 견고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어떤 의로운 사람도, 심지어 이 천사들이 와서 경고를 하려고 와도 이 눈과 귀가 닫혀져 버리는 극심한 영적인 이 상태에서 소돔은 오히려 그것들이 당연하다라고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의 사회는 어떻습니까? 이 풍요로움 가운데에 교만이 행해지고 또 소외된 이웃들을 외면해버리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어쩌면 이 소돔의 모습이 우리 주변과 이런 만연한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진 않으십니까? 우리는 이러한 죄악된 문화에 저항을 하고 있습니까? 아니면 롯처럼 그 중심부에 안주하고 있습니까? 만약 이 이야기가 소돔의 멸망과 롯의 연약함, 그것으로 끝나버린다면 소돔도 롯도 또 우리도 모두가 절망적일 뿐입니다. 그러나 성경은 이 언제나 이 심판보다 하나님의 개입과 또 구원의 사역을 어, 말씀하고 있습니다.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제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는데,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 십일 절부터 천사들은 롯과 그의 가족에게 소돔을 떠나고 피하라고 재촉합니다. 하나님의 이 심판이 여기에 임박했기 때문에 빨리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, 이 롯의 가족들은요, 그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고 또 롯 자신도 주저를 하였, 주저하였습니다. 심지어 이 소돔을 떠나는 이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 가면서도 롯의 아내는 뒤를 쳐다보아서 소돔 소금 기둥이 되어져 버렸습니다. 이러한 모습들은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깊은 이 인간의 미련과 또 안이함이라는 이 여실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십구 장 십육 절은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곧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.
여러분, 우리는 우리 스스로 힘으로 이 모든 이 문명과 이 문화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비로운 손길만이 우리를 그곳 가운데 끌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기에 우리 오늘 이 본문은요, 단순히 소돔 사람들을 비난하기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. 이것은 어쩌면 이 소돔 가운데 가까이, 가장 가까이 서 있는 사람들이 어쩌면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보면 과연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? 그리고 세상의 성공과 풍요로움 가운데에 이 성, 소돔의 깊은 그 성문 쪽에 안주하고 있지는 않은지, 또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이 세상의 죄악된 이 가치관에 오염되어서 고통받고 있지는 않은지, 우리 주위에 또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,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해봐야 합니다. 만약에 우리의 이 삶 가운데에 소돔과 같은 이 죄악된 모습이 우리에게 발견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자비로운 손길을 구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. 하나님, 우리 힘과 능으로 이러한 문명과 문화 가운데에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없습니다. 이러한 간절한 우리의 갈급한 마음들이 곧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. 결코 이 세상은 우리가 바라는 대로 정화되어지고 더 좋은 어, 그러한 유토피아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. 어쩌면 더 안 좋고 더 죄악된 모습으로 계속적으로 갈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바로 하나님의 이 강력한 손길을 구하고 또 날마다 이 구원의 문으로 우리는 들어서야 합니다. 그리고 구원의 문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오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어, 또 주일을 마치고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가운데에 피곤한 마음과 또 육체를 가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렇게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오늘 말씀과 같이 세상에서 물들어가고 또 오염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무감각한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은지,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에 잠식되어 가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정말 소돔 안에서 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오늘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원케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구원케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